안녕하세요. 충북 청주시에 있는 행복한 나무농장입니다. 먼저 저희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구독해주시는 분들께만 한정수량이지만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 예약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초특가 이벤트는 저희 행복한 나무농장을 모르시는 분들에게 저희 농장을 홍보차 알리고자 비싼 홍보비를 드리는 것보다 많은 분들에게 착한 가격에 분양을 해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기분 좋게 시작한 이벤트인데, 몇몇 분들의 대량 주문으로 한정수량 진행한 잭큐몬티 자작나무 특묘가 분양 마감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지만 이번에 자작나무 초특가 이벤트가 사실 분양 예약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마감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고 계속 연락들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한 마음에